여러분 반갑습니다. 큐티해주는 남자 이종찬이에요. 옛날에 지혜로운 사람이 어리석은 사람에게 달을 보여주기 위해서 손가락으로 이렇게 달을 가리켰습니다. 그런데 어리석은 사람은 이 손가락이 가리키는 달인 저쪽 방향을 봐야 되는데 계속적으로 이 손가락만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래서 지혜로운 사람이 어리석은 사람에게, 아니 이 사람아, 이 손가락을 보는 것이 아니라 이 손가락이 가리키는 달을 봐야지, 아, 이렇게 얘기했다는 재미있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아, 여러분, 우리 삶 속에 하나님께서 주신 많은 소중한 것들이 있죠. 성경에서는 그것들을 결코 가치 없다라고 얘기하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그런데 우리가 때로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더 잘 바라볼 수 있도록 우리에게 허락하신 많은 축복들이 하나님을 바라보는 데 사용되지 않고 손가락 그 자체를 바라보는 데 사용되는 경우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하나님을 더 잘 알려고 지혜와 지식을 주셨고, 그 지혜와 지식을 통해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께 나아가야 되는데 때로는 지혜와 지식 그 자체에 매몰되는 경우들도 너무 많이 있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행복한 삶을 허락하시기 위해 배우자도 주시고 집도 주시고 차도 주시고 자녀도 주시고 가족도 주시고 돈도 주셨는데, 우리는 이것들 이면에 계신 하나님을 바라보기보다는 그냥 그 자체에 매몰되고 함몰되어 버리는 것이 많지는 않은가. 제가 올린 어제 요 영상 을 제가 다시 한번 보고 묵상하면서 어제 수요 예배 시간에 이런 기도가 절로 나오더라고요. 하나님, 내가 가지고 있는 스스로의 기준을 초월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정말 초월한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오늘 본문은 어제 본문에 이어서 우리가 재산에 대해서 어떠한 태도를 가져야 되는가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해줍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그렇다. 우리의 한평생이 짧고 덧없는 것이지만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것이니 세상에서 애쓰고 수고하여 얻은 것으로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는 것이 마땅한 일이요 좋은 일임을 내가 깨달았다. 이것은 곧 사람이 받은 몫이다. 하나님이 사람에게 부와 재산을 주셔서 누리게 하시며 정해진 몫을 받게 하시며 수고함으로써 즐거워하게 하신 것이니 이 모두가 하나님이 사람에게 주신 선물이다. 전도서의 저자는요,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재산을 가지고 어, 먹고 마시고 즐겁게 생활할 수 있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어요. 왜냐하면 그 재산 자체에 매몰되는 것이 아니라 그 재산을 주신 하나님의 뜻을 알았기 때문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정해진 몫을 주시고 그것을 통해 인생을 살아가게 하시고 우리가 즐겁고 행복하게 인생을 어, 살아가기를 원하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중심 구절을 전도서 오 장 이십 절로 정했어요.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하나님은 이처럼 사람이 행복하게 살기를 바라시니 덧없는 인생살이에 크게 마음을 쓸 일이 없다. 어, 여러분, 우리가 재산에 대해서 가지고 있는 기준을 좀 초월했으면 좋겠어요. 아, 물론 돈 많이 벌면 좋죠. 가난한 것보다는 부자가 낫죠. 어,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가난하게 하시든지 부하게 하시든지 그것과 상관없이 그 기준에 매몰되는 사람이 아니라 오히려 그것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초월하는 사람들이 아, 됐으면 좋겠어요. 저와 여러분들의 기준이 돈이나 세상적인 유한한 것들에 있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아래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아, 여러분들을 초월하지 못하고 얽어매는 요소들은 무엇인가요? 여러분들에게 열등감과 질투심을 느끼게 만들고 자존감을 낮추는 요인들은 어, 어떤 건가요?
우리는 그 요인들을 볼 때마다 우리가 아직 그것들을 우상으로 가지고 있다는 사실을 깨닫고 다시 한번 이 우상을 예수 그리스도로 대체함으로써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뒤를 따라가는 작은 예수가 되는 성화의 과정을 어, 걸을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됩니다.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또 내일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